Je ne veux pas travailler, non, je ne veux pas déjeuner. Je veux seulement oublier. Et puis je fume.
제발 깜짝아. <laughs> 아니 어머, 너무 좋잖아. 오랜만 이렇게 얼굴 나오게 찍는 건 오랜만인 것 같네요. 아무튼 오랜만입니다. 날씨가 좋게 밝아 보이지만 지금 좀 흐려요. 그리고 날씨가 추워요. 너무 추워. 겨울같이 추운 건 아닌데 지금 한국보다는 추운 것 같더라고요. 근데 두꺼운 옷이 지금 별로 없어서 올 때 옷을 많이 못 갖고 왔어요. 일단은 있는 걸로 대충 입고 학교를 가서 연습을 좀 해볼까 합니다. 지금 연습할 곡도 너무 많아졌고 연주도 너무 이제 생길 게 많아서 부랴부랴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일단 가봐야겠어요. 근데 이제 연습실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이게 눈치 싸움이 좀 연습할 수 있는 방이 많이 없거든요, 연습실이. 그래서 연습하고 있으면은 똑똑 너 언제까지 할 거야? <laughs> 애들이 너무 착해. 너 써, 너 써. 이러고 그냥 바로 나가죠. 근데 그것도 한두 번이어야지 계속 방을 뺏을 순 없으니까. 일단은 사람 많이 없겠지? 오늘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이라서 사람이 많이 없어서 연습실이 바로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니면 무한대기 언제 나올지 모르게 계속 기다려야 되니까 일단 혹시나 모르니까 할 것도 좀 가져가면서 기다려봐야겠어요. 고! 지하철이 귀여운 게 유럽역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근처에 있는 길 이름들이 유럽 도시들 길 이름이에요. 그래서 학교에 있는 데는 마드리드 길에 있는 데고, 여기는 지금 로마길이에요. 로마길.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 밑에 내려가면은 뭐 이것저것 도시들 이름들 길이 많아요. 유럽 길들이. 여기는 로마길에서 마드리드 길 교차로입니다. 여기 위에까지. 그래서 역 이름이 유럽역. 귀여워. 이름은 좀 잘 지었어. 약간 미국은 길이 약간 숫자로 몇 번, 뭐 몇 번가 막 몇 번지? 뭐 이런 식으로 하나? 어떤 그런 식으로 숫자로 하는데 여기는 다 길을 이름으로 얘기를 해요. 몇 번지인데 이제 그 몇 번지가 어느 길에 있는지, 그 길은 막 옛날에 뭐 시인들 아니면은 뭐 소설가 이름, 뭐 작곡가 이름 막 이런 식으로 좀 유명한 사람 이름들을 많이 따기도 하고, 뭐 꼭 이름들이 아니어도 다른 걸로도 뭘 하지? 아무튼 그런 식으로 약간 그런 명칭을 지어서 해요. 짠! 이 엘리베이터 조만간 고장날 것 같은데? 못하겠어. 너무 무서워. 소리가 왜 저래? <clears throat> 과연 누가 있을까? 대박! 잠겨있어, 잠겨있어, 잠겨있어! 열쇠 받으러 가야지. 당연히 누가 있을 줄 알고 열쇠 안 받아왔는데. 아, 이거 무서운데? 아니, 좀 이상해. 소리가 너무 무서워. 며칠 전에는 고장나 있었는데, 이거. Bonjour. Je pourrais avoir la salle 304, s'il vous plaît?
304?
Oui. Merci. 예쁘죠, 예쁘죠? 무섭긴 한데 3층 올라가긴 좀 아닌 것 같아. 짠!
좋았어. 빛이 잘 들어오는 연습실이어서 너무 잘 들어서 가려놨는데 나는 햇빛을 좋아하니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기 맞은편 집 진짜 예쁜 것 같아. 그쵸? 진짜 예뻐. 갑자기 해가 나네? 학교니까 해 나는 거 무엇? 짜증나네. 꼭 이러지. 나올 때까지만 해도 날씨 안 좋았는데. 안 좋다고 나왔는데. 해쨍쨍인지?
A few hours later.
오늘은 토요일은 6시까지밖에 안 해서 지금 갈라고요. 너무 배고파. 이게 뭔지 궁금하시지 않을까요? 아닌가? <laughs> 이게 그립톡인데 너무 커가지고 이게 고양이 귀예요. 자꾸 이게 이렇게 손으로 자꾸 찍으려고 이걸 열면은 자꾸 고양이 귀가 보여가지고. Merci. <laughs> 아와. 아저씨 신났어. 우와, 집에 간다. 아, 저녁 뭐 먹지? 진짜 점심 먹으면 저녁 뭐 먹지? 저녁 먹으면은 내일 뭐 먹지? 아, 귀찮아 죽겠네 진짜. 6시인데 엄청 밝죠, 아직. 여기도 해가 좀 늦게 져요, 아직까지. 9시, 10시까지 좀 밝은 것 같아. 좀 이렇게 냄새가 날까요, 지하철. 진짜 또 나올 것 같아. 장난 아니게 나요. 아까 학교 갈 때도 진짜 옆에 있는 아저씨 때문에 숨을 입으로밖에 못 쉬었는데 마스크 안 껴도 되는데 여기는 냄새 때문에 껴야 될 것 같아요, 지하철. 자, 오늘의 저녁은? 어머, 이거 혼자 막 다 얘기하고 찍고 있었는데 안 찍혔어. 저녁은 연어, 꿍때, 버터, 빵, 화이트 와인, 파스타. 요즘 또 면에 꽂혀가지고 페스토 소스로 먹을 겁니다. 그리고 이거 보면서 바퀴 달리니 이거 너무 웃겨 진짜. 근데 이게 시즌 1이 훨씬 재밌었던 것 같아요. 시즌 2, 그러니까 1, 2 지금 다 어제 알게 돼서 지금 다 보고 있는데 솔직히 시즌 2 조세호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일단 보고는 있는데 시즌 1이 훨씬 재밌다는 거. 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왜 좋은 아침이냐면 늦게까지 잤기 때문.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습니다. 오늘 일요일입니다. 어저께 토요일날 연습을 하고 오고, 왜냐면 토요일도 연습을 가야 되기 때문에 늦게까지 못 잤는데 일요일 오늘은 학교가 닫으니 강제로, 강제는 아니지, 늦게까지 잘 수 있는 날이니까 좋습니다. 일어나서 어제 사놓은 빵을 먹고, 오늘은 과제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일어나자마자 유튜브를 보고 있지요. 서머 서머. 일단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런 거 좀 챙겨가지고 노트북이랑 아이패드랑 좀 챙겨서 카페 가서 하고 싶은데 좀 걱정이 있어요. 아니 카페에서 여기 특히 한국은 그냥 카페에 그냥 그 노트북이나 이런 거 다 놓고 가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혼자 또 카페에 있으니까 그 화장실 가고 싶을 때 어떡해? 노트북 다 놓고 가? 제가 카페에서 그렇게 뭐 이렇게 공부를 해본 적이 없어요. 대부분 그냥 연습실에서 연습만 하지 이렇게 과제나 이런 게 많이 없었으니까 그냥 집에서 일했지. 근데 아, 카페 가서 한번 좀 해볼까 하는데 근데 화장실 가고 싶으면 어떡해? 그래서 지금 못 가고 있어요. 는 변명. 지금 한번 가보고는 싶은데 아무튼 지금 좀 씻고 한번 오늘은 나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뿅!
그리고 제가 이번에 느낀 게 뭐냐면요. 모든
우와, 어떡해?
맛있어요.
My gosh. 딴 데다가 불을 켜놔가지고 헷갈려. 잘 안 보면 헷갈려요. 지금 이걸 켰어야 되는, 아니 이걸 켰어야 되는데 여기 켰어야 되는데 이걸 잘못 켜고 있었던 거예요. 아, 진짜 이게 여기 위에 있었고 지금 계속 연기 나고. 아, 바꾸고 싶다. 인덕션으로.
중에 와가지고 final walkthrough 할 때
하나만 더. 야. 이게 수타면이래요.
새벽에 여러분 알람 8시에 맞춰놨는데 6시에 무슨 노래 소리가 들려가지고 깬 거예요, 제가.
아, 뭐지? 손으로 치는 면. 그래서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도미닉이 잠을 잘 못 자.
아, 생각해보면 근데 와이파이가 있는 데에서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 와이파이가 되는지 물어봐야 되겠다. 저 진짜 여기 바로 옆에 가려고요. 아, 물어봐야겠네. Bonjour, est-ce qu'il y a du wifi ici? Oui. Oui, d'accord, bon, je 일단 만나. 아, 네. 왜 이렇게 시끄러워? 이거 공부되는 거 맞아? 카페 좀 잘못 온 듯. 완전 진짜 초코를 주는구나. 초콜릿을 막 녹인 거랑 우유. 우유 좀 더 줬으면 좋겠다. 아, 설탕도 넣겠어. 완전 달달하게 먹는 거. 과연 맛은? 먹어봅시다. 신 초코우유네.
많이 식어서 추가했어요. 따뜻한 우유. 많이 넣어야지. 이게 안 녹을까봐 초콜릿이 좀 굳어가지고 지금 우유가 조금 남아있긴 한데 차가워가지고 차가운 우유. 자리 옮겼습니다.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아니 3시인데 아직도 점심을 먹는 사람이 있네요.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일요일이고 날씨가 좋아서 다 나와서 먹는지 진짜 사람이 많고 너무 시끄러워서 제가 앉은 쪽이 안쪽으로 자리 바꿔달라고 이렇게 손 들고 아저씨 기다리고 있는데 그래 하이파이브 해줘 이러고 그냥 딱 하이파이브 하고 딱 그냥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어? 이랬더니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오더니 어 그래 뭐 줄까? 자리 바꿔주세요 이래가지고 구석탱이 왔습니다. 이거 훨씬 좋네요. 해봐야겠어요. 갈 길이 멀습니다. 제가 사실은 여기 오기 전에 라섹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안경을 안 써도 되는데 근데 이제 그 의사쌤이 자외선 차단이나 블루투스? 그 뭐지? 자외선 차단이랑 블루 라이트 차단 그거를 위해서 이걸 쓰면 좋다고 1년 동안 쓰면 좋다고 해가지고 이걸 샀는데 그래서 이렇게 바깥에 날씨 좋을 때나 아니 날씨 흐려도 약간 햇빛 좀 이렇게 밝을 때나 이렇게 아이패드 작업 같은 거 할 때 이걸 쓰는데 이게 지금 그냥 도수가 없는 안경이거든요. 쓰는데 아니 가끔 학교 갈 때 이제 교수님이랑 종종 1대1 약간 그 논문 이런 거 이제 얘기하거나 이런 수업이나 좀 첫 수업일 때 좀 똑똑하게 보이고 싶을 때 이거 딱 이거 써주면은 약간 되게 이렇게 좀 공부를 열심히 할 것 같은 학생으로 좀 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안 쓰는 것보다? 맹해 보이잖아. 지금 화장을 안 한 것도 있긴 한데 좀 맹해 보이는데 이렇게 딱 하면은 좀 이렇게 딱 하고 이렇게 열심히 듣는 척 이러면 그래가지고 이거는 좀 이런 것 같은데요. 이러면 좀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근데 지금은 그렇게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이려고 쓴 건 아니고 화장을 안 하기도 하고 이거 아이패드 이제 계속 봐야 되니까 화면 이렇게 해서 썼습니다. TMI. 이제 진짜 공부해볼게요. 뿅.
바로 왔어요. 화장실 너무 급한데 화장실 못 가겠는 거예요. 그걸 놓고. 그래서 지금 화장실 가고 싶어서 왔습니다. 그래도 지금 몇 시야? 지금 6시입니다. 그래서 한 3시간이 있었네요. 이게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혼자 카페 가서 할 때 화장실을 못 가니까 일단 빨리 가겠습니다.
영역을 뛰어넘는 극한의 상황에서도 생존하는 새로운 생명체를 나사의 우주 연구팀과 미국 한 대학에서
비가 와요. 일요일 저녁은 슬프다고 비가 오는 것 같네요. 내일은 월요일이니까. 흑, 흑, 흑.
Je ne veux pas travailler, je ne veux pas déjeuner, je veux seulement oublier, et puis je fume. Déjà j'ai connu le parfum de l'amour, un million de roses n'embâmerait pas autant. Maintenant une seule fleur dans mes entourages me rend malade.
오랜만에 비 오는 파리입니다. 아, 진짜 이렇게 비 올 때면 진짜 학교 가기 싫다. 집에 가서 알죠? 침대에 누워서 넷플릭스 보고 싶은 거. 너무 많이 오는데? 오늘도 지금 쳄발로 연습실 없어서 기다리다가 피아노 방을 받았는데 오늘도 그랜드 2대나 있는 방을 받았어요. 이렇게 좋은데 안 줘도 되는데. <laughs> 야마하? 이렇게 공원이 있어요. 공원은 아니고 정원이라고 하나? 이 피아노가 더 좋다 해가지고 여기서 일단은 좀 해볼게요. 반주 코드. 오늘도 어김없이 연습을 왔습니다. 짠!
아침에는 별로 안 좋았는데 날씨가 갑자기 좋아졌음. 학교 오니까 좋아졌음. 진짜 신기하지 않나요? 학교만 오면 날씨가 좋다니까? 근데 지금 6시라는 점. 오늘 좀 늦게 와서 왔어요. 이제 점점 아침부터 수업이 있는 날이 많아져서 이제 완전 다 개강을 해가지고 좀 저녁에 와야지 이렇게 한 5시? 6시쯤 와야지 방이 이렇게 비어있어요. 연습 고! 유학 되기 싫어하는 노란색만 많이 있어. 짱 맛있음, 짱 중독적임, 야미. 어머. 집에 갑니다. 이제 해가 조금씩 빨리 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지금 9시 35분. 10시에 문 닫아서 전에 나가봅니다. 머리가 너무 아파. 안녕. 어머, 아무도 없다. 아니, 솔직히 저 또 알바 안 해? 알바 아니라 일이겠지만 열쇠 받고 앉아서 유튜브 보고 있어. 유튜브인지 영상 보고 있는데. 집으로 고!
Je ne veux pas travailler, non, je ne veux pas déjeuner. Je veux seulement oublier, et puis je fume.